장동혁 지도부 상황부터 좀 보면 장동혁 대표가 지난 주말에 부산을 시작으로 전국 곳곳을 돌면서 장외투쟁을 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근데 이미 사실 전국 기준으로 이 중도층 민심이 돌아섰다 이런 여론조사 결과가 많이 나오고 있고 심지어는 영남 지역에서도 중도 민심이 떠나고 있다 이런 내부 우려가 계속 커지고 있는데 그럼에도 강성 지지층 결집에 좀 올인하려는 이 모습, 좀 김준일 평론가가 보시기에는 이게 여론전 효과가 지금까지는 많이 없어 보이는데 이렇게 계속 밀고 나가는 데에는 좀 지도부에 어떤 좀 고심이 있었다고 보시는지.
아니 강성 지지층 결집에만 뭐 올인한다. 지금 진행자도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예.
이거 집회에서 강성 지지층의 결집은 됐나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효과가 전무해.
<laughs> 네.
무야 그냥 효과 무.
전무인가요?
뭐가 됐든 이게 효과가 있어야지 이게 평가라도 하는데 아무런 효과가 없어요 지금.
아, 예.
이게 지금 창원에서 했던 거는 지금 뭐 3,000명 왔네, 뭐 그거보다 적네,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네, 그렇죠.
아니 야당이 어쨌든 집회하면은 전국 순회 집회하면은 10,000명 이상 와야지. 그거 제일 야당 그거는 동원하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 나오는 사람들이 있어야지 그게 그 숫자가 되는 거거든요.
제1야당인데요. 네.
10,000명씩을 매번 동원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아무도 여기에 관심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호응도 안 해주고 관심도 없고 맨날 나오는 것도 한계가 있고. 그러니까 이걸 왜 하고 있지?
네.
그러니까 장동혁 대표는 본인이 연설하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
예.
내가 보기엔.
아, 연설을. 예.
자신의 효능감을, 그러니까 내가 연설은 좀 하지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 그래서 그게 부끄러운 겁니다 뭐 이런 거 하는 거, 그런 거 효능감을 느끼려고 하는 건지 진짜 모르겠어.
<laughs>
이거는 평가할 가치가 없을 정도로 아무런 효과가 지금 없다.
네. 네.
그러니까 여기에서 비판 나오는 거 빼놓고 이거에 대해서 긍정이든 부정이든 제대로 지금 뭐가 나오는 게 없어요.
예, 맞아요.
이건 진짜 당의 역량을 이렇게 쓰는 게 맞나? 그 생각이 들어요. 예.
네. 김종혁 최고는 왜 지금 장 대표가 이렇게 하는 거라고 보시는지. 예.
장동혁 대표는 지금 이제 굉장히 절박한 것 같아요.
절박하다. 예.
지금 당대표가 된 지 몇 달 됐잖아요.
예.
근데 지지도가 전혀 꼼짝도 안 하고 있어요. 민주당이 저렇게 속된 말로 똥볼을 계속 차고 있고 그 민주당에 대한 거부감도 적지 않거든요. 대통령에 대한 거부감도 적지 않은데 근데 우리가 잘못하니까 떨어지지를 않아요.
네.
우리도 그대로 못 박혀 있고 민주당은 40%대, 국민의힘은 20%대, 그리고 리얼미터에서만 40대 30.
네.
근데 그거는 이제 그것도 올라가지를 않잖아요.
맞아요. 예.
계속 그 10몇 퍼센트의 그 벌어진 것들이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당내에서도 굉장히 불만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장동혁 대표에 대해서.
아, 당 내부에서도요. 예.
아, 이거 이대로 가면 우리 다 죽는 거 아니야? 라는 그런 불만들이 쌓여가고 있고, 그다음에 당 중진들도 아주 뒷짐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대요.
네. 아.
도와주질 않는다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장동혁 대표로서는 자기 스스로의 존재 가치, 존재 이유를 증명해 줘야 되는 거예요.
네.
근데 그 증명할 방법이 예를 들면 지난번에 뭐 대장동 항소 사건 때처럼 이걸 기민하게 낚아채서 그냥 확 치고 나간다든가 아니면 과거에 자기가 정말 잘했던 것들이 론스타 사건처럼 이것이 뒤늦게 밝혀지면서 막 와 잘했다 이렇게 박수를 받든가 아무것도 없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예.
그런 게 없으니까 그냥 가시적으로 보일 수 있는 그런 모습들로 그걸 연출을 해서 본인이 내가 당대표야 라는 것들을 갖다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근데 여기 대부분 동원되잖아요. 뭐 아시다시피 우리가 집회할 때 평일 때 가서 그거 참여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됩니까?
그렇죠. 예. 쉽지 않죠. 예.
그러니까 뭐 각 당에 뭐 모든 행사할 때마다 100명씩 데려와, 무슨 50명씩 데려와, 사진 찍어서 올려보내, 뭐 명단 보내, 뭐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또 거기에 대한 그런 게 정당에서는 필요해요.
네. 예, 예.
필요하긴 하지만 지금은 피로도가 너무 누적돼 있다는 게 문제죠. 왜냐면 하도 여러 차례 이것을 해서 그리고 이걸 해서 국민들이 막 박수치고 여론 지지도가 올라가고 그 신문 방송에서도 야, 이거 야당의 결기를 보였다, 오죽하면 저럴까 이렇게 돼야 되는데 안 그러고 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이런 면에서 결국은 장동혁 대표 본인의 어떤 뭐랄까 과시형 시위 아니냐 그런 의구심이 좀 있고 그래서 좀 안타까워요.
네. 근데 이게 사실 다음 주가 이제 좀 상징적인 날이잖아요. 비상계엄 사태 일주기가 되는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민주당에서는 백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사실 국민의힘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상징적인 일주기가 될 텐데 이때 장 대표가 어떤 메시지를 낼지, 그러니까 정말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절연 메시지가 확실하게 나온다면 그건 또 터닝 포인트가 될 텐데 그럴 가능성이 현재로서 좀 희박하다고 봐야 될까요?
아마 사과는 할 거예요.
네. 아, 사과요?
예, 예, 사과.
예.
그러니까 비상계엄에 대해서
<clears throat>
대통령이 잘못된 판단이었고 국민들에게 심한 불편과 우려를 끼쳐드려서 죄송하다.
네.
뭐 이 정도 나오겠죠.
예.
예, 뭐 근데 뭐 절연을 했네 안 했네 뭐 이런 얘기는 가급적이 안 하려고 할 테고. 그래서 지금 저는 김종혁 최고 말씀하신 거에 거의 다 동의하고 지금 내가 보기엔 굉장히 절박한 것 같아요.
아, 예.
이게 왜냐면 8월 26일 날 당선이 됐거든요.
예, 맞아요.
8월 갤럽 기준으로 하면 8월 26일에 그러면 이제 9월 첫째 주부터 보통 이제 효과가 나타날 거 아니에요.
네.
그때 24%였어요. 국민의힘 지지율이.
아, 네.
24, 24, 24, 24, 25, 25, 26, 26, 24, 24.
다시 또 24로 돌아오네요.
네, 다시 24로 돌아왔어요.
예. 음.
그러니까 뭐 그래봤자 폭이 거의 변하지가 않았고, 그러니까 이게 컨벤션 효과가 1도 없었고 오히려 약간 반사이익을 얻으려고 했다가 대장동 항소 포기로 그러다가 도로 지금 돌아와 버리고, 그러니까 이게 본인이 당대표를 해가지고 변한 게 아무것도 없다라는 위기감이 있으니 지금 당 전체가 나서서 지금 장동혁 띄우기를 좀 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예. 음. 예. 그랬죠. 예. 음. 아, 전체. 예.
예, 당 중 그 메시지들을 보면은 김민수 최고위원 뭐 우리가 이길 수 있다고 믿는 이유는 장동혁이라는 강한 리더가 있기 때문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신동욱 최고, 저희는 장 대표 중심으로 모두가 한마음이다.
<laughs> 아, 예. 예. 아.
불의한 정권은 무릎 꿇릴 때까지 장 대표를 중심으로 한마음을 가져주셔야 된다. 뭐 이런 얘기하고, 뭐 서천호, 뭐 장동혁이라는 선장을 중심으로 뭐 함께 나아가겠나, 뭐 이런 얘기하고, 그렇다면 그러니까 장동혁을 그래서 그 조국이랑 토론하려는 것도 장동혁 띄우기의 일환이라고 봐요, 저는.
예. 음. 음. 네. 이런.
예, 뭐가 됐든 장동혁을 조금 이슈의 중심으로 놓고 그동안 한동훈이 너무 야권에서 많이 이제 지분을 가져갔다 이런 약간 위기감도 있는 것 같은데, 문제는 이제 그 정도의 사과, 불법 비상계 그 잘못된 판단이었다라는 정도 제 예측인데 어쨌든 그 정도의 사과로 지금의 중도층이 집 떠나간 보수가 돌아올 것인가에 대해서 회의적이고, 또 하나는 지금 계속 징계 메시지를 내거든요.
음. 음. 네. 음. 네. 음. 예.
오늘도 그 신동욱 의원이
음. 네.
매일신문하고 인터뷰했는데 유튜브 나간 것 같은데 보니까 당내 반대 방향은 정리해야 또 이런 얘기 했거든요.
음. 네. 음. 음.
반대 방향 여기 옆에 있잖아.
<laughs> 네. 바로 가까이 계시죠?
<laughs> 정리해야 돼 대상 반대 방향.
예. 아, 예.
그러니까 이게 끊임없는 분란의 소지예요. 그리고 지금 뭐 당계 게시판 한다고 그러지.
음.
나경원 의원도 지금 우리는 이념 정당이다. 제가 지난 목요일에 그 강적들 같이 출연해서 했거든요.
아, 하셨죠. 예. 네, 맞아요.
계속 얘기하는 게 당성을 얘기하고 있어. 당성이 안 좋은 사람 또 여기 있잖아 지금.
나는 당성은 있지.
<laughs> 당성은 있나?
당성은 강한데
예.
알겠어요.
아니 지금 당 예를 들면 그 장동혁 대표가 내가 짐이 곧 국가다 아니잖아요.
음.
그다음에 나경원 저 뭐 의원이 얘기하는데 내가 얘기하는 대로 안 하면 당성 없는 거야? 그 무슨 헛소리예요.
음.
그걸 누가 받아들여?
예.
그냥 그렇게 보실 분들이 많다. 내가 김종혁 최고의 당성을 내가 뭐 의심하는 건 아니고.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쉽지 않다.
<laughs> 네.
이게 다 갈갈이 찢어져 가지고 이거 싸움이 되겠나요?
음. 음. 음.
근데 결국은 이런 걸 푸는 거는 리더가 풀어야 되는 거야.
그렇죠.
권력이 있는 사람이, 대통령이 권력이 있으면은 대통령이 야당 대표를 만나야 되는 거고, 당대표가 권력이 있으면은 당대표가 나머지 당원들 다 예우해주고 만나야 되는 거거든요.
예. 네. 음. 네.
그거를 장동혁이 할 수가 있느냐.
음.
저는 못한다고 봐요. 네.
그쵸. 예.
12월 3일 날 이제 그 비상계엄하면 온 언론사들이 다 다큐멘터리 준비하더라고요.
아.
전 언론사가 다 다큐멘터리 나가.
네, 그렇겠죠. 예.
그러면 사실은 우리한테는 우리 당으로서는 굉장한 그 분위기가 얼마나 안 좋아지겠습니까?
음.
그리고 그 다큐멘터리가 결코 우호적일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지금 재판 결과도 보면은 대통령은 차라리 이건 내가 내 정치적 결단에 의해서 한 거니까 모든 책임 나한테 묻고 나머지 내 부하들은 다 잘못이 없다.
음. 음.
부하들은 내 지시에 따랐을 뿐이다. 국무위원들도 다 마찬가지다.
네.
내가 잘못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데 굉장히 어정쩡한 태도로 자기 회피만 하고 있잖아요.
음.
그리고 뭐 심지어는 군인들이 지들이 알아서 국회 들어간 거지 뭐 내가 들어가라고 그랬어?
음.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고 있어서 예, 아주 분위기가 안 좋아요.
음.
그런데 우리 당에서 무슨 형식적인 사과할 거예요. 뭐 이런 가슴 아픈 일이 뭐 다시는 있으면 안 되고 뭐 이런 얘기 할 거야.
음. 예.
근데 그러면서 또 뒤에다가 그래도 탄핵은 안 돼 이런 거 아닙니까 원래.
예.
그런 걸 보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요. 일본이 우리한테 아 식민지 지배에 대해서 다대한 피해를 준 데 대해서 통속의 염을 느낍니다.
음.
이러면서 그래도 독도는 우리 겁니다. 그리고 아 그래도 말이죠. 야스쿠니 신사는 계속 우리 참배해야 돼요.
음.
이렇게 얘기하면 그거 보면서 와 진짜로 식민지 지배에 대해서 반성하고 있구나.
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진정성이 안 느껴지죠. 예.
말이 안 되는 거죠.
예.
아, 비상계엄은 잘못됐어라고 얘기하면서 거기서 지금 대통령이 저렇게 책임을 안 지고 자기만 살겠다고 살 수도 없어요.
음.
그렇게 주장하고 있는 것들을 비판하지 않고 그다음에 탄핵은 뭐 잘못된 거다.
예. 음.
그러면 그렇게 비상계엄, 불법적인 비상계엄하고 계속 대통령 자리에 있으란 말입니까?
음.
그러니까 이런 식의 얘기를 하는 것들이 제가 보기에는 조금만 사람들이 합리적으로 생각하면 저건 말이 안 돼 라는 걸 금방 이해할 거라고.
음. 음.
그러니까 지지도가 안 올라가는 거예요.
예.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이게 당성이 부족한 거고 배당행위고 뭐 이렇게 주장하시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이런 주장들은 제가 보기에는 뭐 정말 말이 안 되는 것이고 누가 예를 들면 해당행위라는 것은 그 국민들로 하여금 당의 등을 돌리게 만들고 그 국민의힘에 대해서 거부감을 느끼게 하는 행위를 하는 것들이 해당행위일 거예요.
음. 음. 음.
그 해당행위 누가 하고 있는 겁니까?
음.
우리가 잘못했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하는 겁니까? 아니면은 우리가 황교안이다라고 주장하든가 아니면 박민영이 뭐 잘못했냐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하는 겁니까?
음. 예. 음. 어쨌든 국민의힘도 어느 정도의 탈출구가 지금 있어야 될 텐데 그 방법론으로 지금 계속 제기되고 있는 게 친한계 이런 사람들을 좀 포섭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지금 이런 강성층으로 계속 뻗어나가다 보면 사실 한동훈 대표도 그렇고 이 정치적 공간이 굉장히 좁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지금 최근에 또 여상원 윤리위원장이 사퇴 압박받았다 이런 것까지 좀 논란이 되면서 지금 지도부가 계속 친한계에 대한 압박을 주면서 공천을 안 주는 거 아니냐 이런 부정적 시각이 <laughs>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좀 김준일 평론가가 보시기에는 이런 정치적 공간이 지방선거 전까지는 그래도 좀 열릴 것으로 보세요.
누구의 정치적 공간?
<laughs> 한동훈 대표, 예, 이 친한계 의원들이나 의원들 안 되나?
한동훈? 안 돼. 나 맨날 얘기하잖아.
<laughs> 바로 옆에 계시는데.
절대 안 준다고.
예.
공천 절대 안 줘. 제가 얘기하지만 선거 치료가 필요하다.
예. 아, 선거 치료 더 필요하다.
국힘은 선거 치료가 필요하고, 예.
예.
그리고 뭐가 됐든 이기든 대승을 하는 가능성은 없지만 이기든 아니면 대패를 하든 그 다음에 뭔가 이게 정리가 될 거예요.
대표를.
그러니까 지금은 장동혁 대표가 위기에 점점 빠질수록 친한계 소위 말해서 한동훈과 김종혁 같은 분들을 사람들을 더 세게 옥죄고 더 세게 때리려고 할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단계 게시판이든 뭐가 됐든 뭐 여상원도 지금 윤리위원장도 바꿨잖아요.
예. 예.
지금 그걸로 원래 이게 다 이재명 당대표가 했던 방식이에요.
아.
본인이 오면은 이제 수박들 척결하고 그러면서 내부 본인 위기면 원래 다 그러거든요.
<laughs> 예.
구속당할 뻔했을 때 그때가 제일 위기였잖아요. 그때 당이 가장 폭주했어요. 그러니까. 원래 그런 거예요. 원래 지금 장동혁이 위기면 어우 위기니까 모두를 다 손을 잡고 가야지.
네.
천만의 천만의 말씀, 천만의 말씀.
예.
제일 위험한 분이에요 지금.
<laughs>
얼굴 못 볼 수도 있어 우리 김종혁 선배.
아, 저희 방송에서
깜빡할 일 있어요?
<laughs>
<laughs> 아, 내가 깜빡할 일이 하나도 없는데?
알았어요, 알았어.
예?
방송에서 보셔야죠.
그냥 하는 얘기예요.
아니면 한종수라며. 한종수라고 무슨 장예찬 씨가 한동훈과 김종혁과 박상수를 합쳐서 한종수는 뭐
한종수. 예.
아 진짜 그래?
아, 그래.
셋은 뭐 제거하고 뭐 정리하고 한다고 그러더라.
아.
셋은 꼭 정리해야겠다는 걸 자기가 취재해 보니까 당내 분위기가 그렇더라.
아.
전직 기자인 제 입장에서는 야, 취재 좀 잘해라. 이런 생각 <laughs> 좀 들더라고요.
<laughs> 예.
근데 어쨌든 그 무슨 공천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이제 아마 한동훈 대표에게 해당되는 거겠지.
예.
왜냐하면 박상수 변호사는 지금 당협위원장도 아니에요.
그렇죠.
그냥 당원이에요. 그리고 저는 당협위원장이지만 아니 지금 그 국회의원 선거는 앞으로 3년 남았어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무슨 공천 어쩌고저쩌고 하는 건 말도 안 되는 얘기고 단지 이제 지방선거에서 그 재보궐선거가 있을 경우에 그 재보궐선거에서 혹시라도 한동훈 대표가 나가려고 하면 거기에 대해서 공천을 주느냐 이 얘기를 하는 거 아니에요.
예. 네네. 그렇죠.
뭐 근데 그게 무슨 뭐 글쎄 당 대표가 칼자루를 쥐고 있으니까 자기 마음대로 하겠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지금 장동혁 대표의 당내 위상이라든가 힘이라는 것은 이재명 대표가 자기가 당을 장악하고 있을 때하고는 비교가 안 돼요.
예. 예.
그거는 당 장악력이라는 것은 비교가 안 되기 때문에 그거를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지도 않고요.
예.
그래서 앞으로도 그 워낙 상황이 급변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좀 지켜봐야 됩니다.
그렇죠.